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시기 때문에 모든 상처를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극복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실 수 있다. 호세아서 육 장 일 절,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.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. 야곱 같은 사람 생각해 보세요. 환도뼈가 부러졌잖아요. 근데 그 체험, 그 경험을 딛고 일어나서 그 후에도 그 사람은 쩔룩거리면서 살았을 거예요. 그 상처를 지니고 있지만 그 이후의 생애가 더 아름답고 또 복되게 쓰임받는, 이승민이라는 사람이 쓴 책, 제가 이 상처받을 용기 이 책도 한번 읽어봤는데 이 책에서 그런 얘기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모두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다. 모두 다 나를 사랑하는 거 아니다. 모두가 나를 사랑해야 되는 것처럼, 모두 다가 나한테 좋은 말을 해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조그마한 말에도 상처를 받는다는 거예요. 아이 뭐 그럴 수 있지. 뭐 나도 뭐 약점을 가지고 있지. 뭐 그 사람 그렇게 보는 거 자유지. 뭐 내가 그 생각까지 어떻게 고쳐주나. 요런 마음의 생각을 가져야 상처를 덜 받는다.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무조건 명령하고 비난하는 상사나 알게 모르게 나를 무시하는 부하 직원이나 사사건건 뒷담화하는 그 동료들 때문에 너무 상처받지 말아라. 예, 그건 우리가 멍청하거나 못났기 때문이 절대 아니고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과 내가 사는 방식과 내가 처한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얘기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가 없다. 저도 가끔 그런 생각해요. 아, 뭐 내가 하나님이야. <laughs> 어떻게 그렇게 다 잘해. 그래, 당신 말도 맞아. 나 그거 못해. 그거 어떡하겠어. <laughs> 나도 인간인데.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비난할 때 수용할 수 있는 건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시해버리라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상처받을 용기입니다. 그러면서 심리적인 맷집이 커지고 자기 자신 있는 모습대로 자기를 인정하고 살아나갈 수 있어야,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다른 사람들도 나를 사랑하게 된다. 그런 거죠. 우리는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주님께는 우리의 모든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약이 있습니다. 주님께 오셔서 기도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다 씻음받고 고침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